안녕하세요. 인천다육입니다. 월요일날 오후 두 시입니다. 오후 두 시에 새로운 아이들이 들어오는데요. 시간 맞춰서 오시면 같은 가격에 철화목대 군생 예쁜 아이들 선점하실 수가 있습니다. 저희 매장 택배가 안됩니다. 직접 오셔서 구매하셔야 되고요. 오시면 적혀있는 가격에 현금은 삼십 퍼센트, 카드는 이십 퍼센트 할인 들어갑니다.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가 있고요. 기존에 이렇게 예쁘고 멋진 아이가 남아있습니다. 현금가 오천육백 원에 아가보이데스 매창 빨갛게 물들어간 창종류 군생으로 나온 아이고요. 얘는 이름표가 없는데 얘는 동훈입니다. 동훈 육천 원짜리 사천이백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고요. 얘는 솜니엄입니다. 주인장은 아는데 이름표가 없으면 구매를 잘 못하시는데요. 아, 이름표를 적어놔야 되는데 바빠서 또 마음에 드는 아이들은 일단 들고 오시면 가격이랑 이름 알려드립니다. 블랙코코 현금가 이만 천 원에 이렇게 까망 시리즈 약간 오묘한 빛으로 물들어가는 아이들이 까망 시리즈고요. 엘그레코 육천삼백 원에 데려가실 수가 있습니다. 입장이 길쭉해서 예쁜 아이, 라인도 예쁘고 초록이라 또 예쁘고 빨갛게 피멍 들어가는 예쁜 아이고요. 까멜리아 얘도 까망 시리즈에 들어가는데요. 라인이 검붉게 들어가면서 손톱이 나오면서 자연 군생으로 참 예쁜 아이입니다. 아주 빼곡해갖고 넣기가 힘든데 현금가 이만 사천오백 원에 데려가실 수가 있습니다. 얘는 달맞이는 수량이 몇 개 없습니다. 아이고 통통하니 귀여운 아이고, 얘는 스톰이라고 얘가 색이 참 예쁘게 뽀샤시하게 핑크하게 라인을, 라인 타고 물 들어가는 아이. 얘는 얘가 왜 여기 있는지, 얘가 얘예요. 스톰이 팔천사백 원에 군생으로 푸짐합니다. 얼굴도 쪼망쪼망하고 도톰하고 참 예쁜데요. 얘도 생명력 강해서 키우실만 하고요. 레드플럼 육천삼백 원에 세상에 이렇게 예쁜 색감으로 물들어가는 아이. 한스 에보니 철화 사천이백 원에 이렇게 한스 에보니도 같이 껴서 볼 수 있기 때문에요. 오, 쌩얼이 제법 많이 달려있기 때문에 요런 아이 득템해서 키워보세요. 사천이백 원이면 예전에 비하면 엄청 저렴한 아이고, 블루드래곤도 사천이백 원에 말도 안 되는 가격입니다. 예전에는 이만한 게 이삼만 원이었는데 왜 이렇게 다육이 값이 폭락하는지. 레인보우 샬로 사천이백 원, 얘도 색감 참 맑게 예쁘게 나오는 아이입니다. 음, 다육이들이 색감이 약간 주황톤으로 물들어가고 노리노리 물들어가는 것들을 좋아하시더라고요. 색감이 좀 맑게 나와서 화사하시니 예쁜 아이들이 이제 핑크톤보다 살구톤하고 복숭아톤, 어, 이렇게 들어가는 아이들이 또 은근히 인기가 좋습니다. 이렇게 <laughs> 노리노리 살구빛도 나오고 주황빛도 나와서 예쁜 아이 무크로나타 현금가 삼천오백 원에 얘도 요즘에 크는 아이 같아요. 아주 요즘에 폭풍 성장하고 있습니다. 라인 들어가면서 손톱이 또 이렇게 예쁘게 핑크하게 물들어가는 아이인데 약간 다홍빛 에 가까운 빨강 이렇게 예쁘게 파스텔하게 물들어갑니다. 얘도 수량 조금 되니까요. 얘는 삼천오백 원이면 만, 어, 세 개 만 오백 원이기 때문에 세 개 정도 합식해도 예쁠 것 같습니다. 줄라이나 사천이백 원에 수량 별로 없고요. 몽실이 얘는 볼 때마다 크지는 않는데 다져지면서 아주 예쁩니다. 라인이 환엽스럽고 끝에 이렇게 핑크하게 손톱이 나오고 있는 아이인데요. 현금가 사천이백 원에 얘도 묵둥이 되면 엄청 예쁩니다. 얘는 만타라, 만타라 얘도 좀 좋은 아이 그 고급종에 들어가는데요. 목대도 있고 라인도 예쁩니다. 로즈베이는 세상에 더 예뻐졌습니다. 현금가 칠천 원에 로즈베이 이렇게 통통하게 예쁘게 크는 아이. 핑크스팟에 전에 들어온 아이인데요. 수량은 세 개 남았는데 현금가 사천이백 원입니다. 얘는 골든비치 현금가 칠천 원에 골드, 골드 색깔도 나오면서 약간 이렇게 예쁜 톤으로 물들어가면서 목질화되는 아이입니다. 파데마 사천이백 원, 예전에 만 원 넘었던 아이입니다. 사천이백 원입니다. 얘도 라인이 예쁘고 손톱이 참 예뻐요. 이렇게 창 종류인데 약간 이제 피멍 들어가는 스타일도 있고 색감이 좀 오묘하게 예쁜 아이입니다. 얘는 오리지널 먼디 군생으로 나온 아이 팔, 아, 구천팔백 원에 데려가실 수가 있고요. 글로리아는 이제 수량 몇 개 없습니다. 워낙 저렴하게 나와서 많이들 구매하셨는데요. 이런 아이도, 어, 귀한 아이들이기 때문에 있을 때 또 구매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현금가 이천백 원에 국민이 가격입니다. 얘는 스타마크도 수량 조금 남아있고요. 스타마크 이렇게 예쁘게 큽니다. 색감 맑게 나오면서 예쁘게 크는 아이 이천백 원, 예전에 육천 원이었습니다. 얘는 아밀라테 설화 육천삼백 원에 생얼과 설화로 나온 아이인데요. 요즘에 또 크고 있고 색감도 더 예쁩니다. 어떡하면 좋아. 이렇게 심어놓은 아이보다 더 예뻐요. 얘들이 심어놓으면 아이들이 성장하느라 물이 좀 빠지는데요. 어, 많이 컸어요. 근데 확실히 안 심어놓은 아이들은 굳혀진 색감으로 또 예쁘게 물들어가고 있고요. 뒤에 있는 아이는 세그리드 피치라고 얘도 자연 군생입니다. 귀한 아이고 군생이라 귀하고 또 자연 군생이라 귀하고 얘가 물 들어가면 엄청 예쁩니다. 이렇게 찐, 이, 요거 찐 자주색, 찐 핑크, 찐 보라색 이렇게 오묘한 색감으로 나온 아이니까 아주 수량 뭐야 네 개밖에 없습니다.
로잘리나 현금가 사천이백 원, 초창기에 거의 반가격이고요. 한역 카시어 적금 사천이백 원에 얘도 수량 좀 남아있고요. 레드벨벳은 수량이 별로 없습니다. 인기가 짱이었는데 사천이백 원에 수량 두 개 남아있고요. 티엠은 이제 얘가 라인이 참 예쁩니다. 환엽에 젤리 느낌으로 진하게 물들어가는 아이 현금가 사천이백 원에 티엠도 엄청 저렴하게 나왔고요. 퓨어러브라고 얘도 얼굴이 동그랗습니다. 어쩌면 얼굴이 이렇게 땡그랗게 나오는지 엄청 귀여운데 분도 나오면서 핑크하게 물들어가는 아이 사천이백 원이고요. 홍치아차라도 색감 참 예쁩니다. 마디게 짱짱하게 크는 아이, 가격도 안 떨어지는 아이, 현금가 육천삼백 원, 예전에는 만 원이었습니다. 그래도 천 원 떨어져서 들어왔으니까 구매해서 키워보시고요. 마디바, 음, 마디바 여기서 한 일 년만 키우면 중품 사이즈로 갑니다. 왜 이렇게 쬐끄마냐고 하는데, 자, 쬐끄마기 때문에 가격이 저렴합니다. 이천팔백 원, 현금 가격 이천팔백 원이고요. 푸시케도 색감이 참 예뻐요. 도톰하고 약간 신비로운 색감을 갖고 있는 아이 오천육백 원. 석영군생은 이제 두 개밖에 없습니다. 육천삼백 원에 이렇게 푸짐한 대가족을 데려가실 수가 있고, 얘는 너무 예뻐요. 살아보니 스포클론. 우유 색감이 아주 오묘하게 빨갛게 정열적으로 물들어가는 아이입니다. 퍼플스톤 현금가 천오십 원. 자, 천원짜리 다 여기 있습니다. 이런 아이, 어, 자람이 좀 늦긴 한데요. 합식하면 예쁩니다. 콩분에 심어도 예쁘고, 라지와 작은 사이즈 천사백 원, 어, 프리렌제도 천오십 원입니다. 얘도 합식하면 예뻐요. 아주 동글동글한 환엽을 갖고 있는 아이고요. 얘는 프리즘이라고 얘도 종자 좋은 아이입니다. 근데 수량은 많이 없는데요. 있을 때 또 구매해서 키워보세요. 얘도 묵둥이 색감으로 다져져 있고 사탕금도 몇 개 안 남아있습니다. 레드벨벳 작은 사이즈는 아직 남아있습니다. 육천 원짜리 밀려갖고 못 나갔는데요. 얘네들이 물 들어가면 이제 생장점부터 젤리하게 빨갛게 물 들어가면서 예쁜 아이입니다. 이천백 원. 을려심 철화도 어, 작은 사이즈인데도 색이 좀 맑게 나와서 예쁩니다. 베비나 금 얘는 자가, 자고 달아주니까요. 열심히 키워, 키워서 군생 만들어 보시고요. 원종 콜로라타 흑장미. 흑장미도 요 가격에 처음 나왔어요. 현금가 이천백 원인데 얘도 뭐 잘 무난하게 잘 크기 때문에 요만한 사이즈 데려다가 또 열심히 키우시면 중대품 사이즈까지 갑니다. 멘도사 금도 수량 남아있고요. 화이트 스노우 금종자입니다. 예전에 육천 원이었는데 반가격에 할인 들어가면 이천백 원이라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가 있고, 슈크림도 참 마디게 크는 것 같아요. 막 쭉 자랄 것 같은데 의외로 안 크는 아이 이천, 아, 사천이백 원입니다. 독일 샴페인 이렇게 예쁘게 물들어가고 있어요. 이천, 어, 천사백 원입니다.
얘는 챌린저 스토리 철화 오천육백 원, 크리미 사천이백 원에 크리미도 마디게 짱짱하게 크는 아이. 얘는 퍼플스톤 칠천 원에 퍼플 까망 시리즈, 약간 까망 시리즈에 들어가는 아이입니다. 칠천 원이고요. 오리지널 호주 캡틴에이도 있고, 음, 독일 샴페인 얘는 좀 큰 사이즈입니다. 확실히 얼굴이 크고 도톰하고 다져졌는데요. 사천이백 원이고, 스파이시도 약간 귀한 아이입니다. 요런 아이도 삼천오백 원이기 때문에 얘도 마디게 봉황 스타일식으로 모아져서 자라서 예쁘고, 어, 스파이시가 왜 여기로 들어갔는지 얘입니다. 이름표가 가끔씩 여기저기 막 꽂혀 있는 경우가 있는데요. 음, 제자리에 꽂아두시면 다음 분이 또 편리하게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모히칸 현금가 육천삼백 원에 색감이 너무 예쁘죠? 모히칸만의 그 예쁜 색감입니다. 도대체 뭘 교배해서 나왔는지 색이 너무 예쁘고, 프렌치 베이지도 뽀얀해서 예쁜 아이입니다. 이렇게 핑크하게 물들어가는 아이, 요맘때 잘 크는 아이들이고요. 덴테라잼도 뭐 풍성하게 뭐 가격대에 비해서 풍성하게 아주 잘 나왔습니다. 팽 돌아가면서 목도리를 대루, 어, 두르고 있는데요. 사천이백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고, 원종 콜로라타 엄청 늦게 자라는 아이 칠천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고요. 알바뷰티도 약간 환영스럽게 동글동글해서 귀엽습니다. 분도 나오면서 마디게 크는 아이 사천이백 원이고요. 어, 왜 화이트 그린이 요맘때 잘 클 때니까요. 화이트 그린이도 한번 키워보세요. 하얗게 별이 되면서 더 빨갛게 물들어가는 아이 칠천 원에 겨울에 보면 운치가 있는 아이고요. 애프리코 칠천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고, 춥스철화 현금가 칠천 원입니다. 잘 엮여 있고요. 풍성합니다. 요런, 어, 요맘때부터 이제 봄까지 물이 들어가면 안 빠지니까요. 구매해서 춥스철화 한번 예쁘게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자, 월요일날에 오후 두 시에 새로운 아이 들어옵니다. 시간 맞춰서 오시고요. 시간 안 되시는 분은 영상 꼼꼼히 보셨다가 아무 때나 달려오시면 좋고요. 네, 예쁜 아이들 먼저 빠집니다. 일찍 오셔서 좋은 아이 득템하시고요. 어, 구독과 알람 설정해 놓으면 빠르고 편리하게 신상 확인하실 수가 있고 빨리 달려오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구석구석이 예쁜 아이들 많이 숨어져 있고 밑에 국민 아이들도 엄청 많습니다. 전에 들어온 아이들부터 쫙 깔려있기 때문에 자세히 보면 목질화된 아이들, 묵은 아이들, 귀한 아이들 많이 있으니까요. 잘 골라서 또 날마다 행복한 즐거운 다육생활 하시기 바랍니다. 월요일날 두 시 새로운 다육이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